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십오. 인간 창조의 목적이라는 심오한 주제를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칼뱅 선생님의 기독교 강요를 깊이 탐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 세상에 보내셨는지 그 궁극적인 이유를 깨닫고 그 숭고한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용기와 지혜를 얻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마음을 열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칼뱅 선생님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특별하게 창조되었다고 거듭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는 유일무이하고 존귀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아담의 타락이라는 비극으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심각하게 훼손되었고 우리는 죄의 깊은 영향 아래 고통스럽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죄에서 건져내시고 당신의 아름다운 형상을 다시 더씹혀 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은혜입니까? 이 은혜를 마음 깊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 창조의 참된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지식을 부단히 추구하는 것입니다. 칼뱅 선생님은 불멸의 명저인 기독교 강요의 첫머리에서 하나님과 인간에 대한 지식의 중요성을 그 무엇보다 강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아갈 때 비로소 자신의 존재의 근원적인 의미와 삶의 궁극적인 목적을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충만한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힘차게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고 그분의 선하시고 완벽하신 뜻을 이 세상에서 굳건히 이루어 나갈 때 비로소 진정한 평안과 영원한 행복을 충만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숨쉬는 모든 순간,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도구가 되도록 매 순간 깨어 기도하며 능동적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셋째, 하나님께서 맡기신 문화를 아름답게 창조하고 발전시키는 숭고한 사명을 성실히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세상을 지혜롭게 다스리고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무한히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고유한 재능과 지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의로운 나라를 굳건히 건설해 나가야 합니다. 예술, 과학, 정치, 경제 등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무한한 영광을 힘차게 드러내는 아름다운 문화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칼뱅 선생님의 시대를 초월하는 가르침은 우리에게 깊은 통찰력과 영감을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존귀하게 창조되었으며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알고 그분께 모든 영광을 돌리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변화시키는 거룩한 사명을 묵묵히 감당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숭고한 목적을 항상 마음 깊이 새기고 날마다 하나님과 기쁘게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삶이 힘들고 지칠 때마다 십자가를 굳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 안에서 위로와 새로운 힘을 얻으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변함없이 여러분과 함께하십니다.